누가 나 불렀어?
오, 사, 삼, 이, 일. 공격이 시작됩니다.
넌 이제 내 거야. Tengo que irme.
화물을 저지하십시오.
자보기. 거미지 엉켜나.
아무리 움직인다.
해킹 완료. 다음에 봐. 아, 해킹 완료.
고치기 힘들다.
Peace.
¿Me extrañaste?
넌 이제 내 거야.
저격수다. Ten cuidado.
Tengo que irme. 다시 등장. 해킹 완료.
깨온다.
때가 됐네.
이건 고치기 힘들걸.
살 것 같아.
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.
누가 나 불렀어?
이게 누구야?
Peace. 시스템 해킹 완료.
멋있게니가 내 도시에 납셨네?
Mucho mejor.
놈들이 수적으로 더 많아. 저 화물을 막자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 ¿Me extrañaste?
다음에 봐.
Personne n'échappe à mon regard.
<laughs> 놀란 거야? 때가 됐네. 누가 나 불렀어? 바이러스
여기는 둠피스트. 화물을 지연시켜라. 분명 경고했다.
해킹 완료.
피할 테면 피해봐.
훨씬 낫네. 다시 등장.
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.
고철장에 온 걸 환영한다. 온갖 떨거지들 중에서 한 명만 챔피언이 될 수 있다.
아, 넌 이제 내 거야. 다음에 봐.
살 것 같아.
Personne ne chasse mon regard.
예요.
화물이 전진하는 걸 막아라.
어디? 여기까지다.
다시 접속해볼까.
고열을 체험하시오.
안녕.
내면의 힘을 폭발시켜.
이것도 너프해.
Tengo
죽어가는 쌍둥이 소보다 더 비실대네.
Personne ne chasse à mon regard.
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.
Sistema comprometido.
Apagando las luces.
이건 고치기 힘들걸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차단.
여기서 할 일은 다 했어. 아무래도 말귀를 못 알아들은 모양이네.
적을 포착했다. 잘
해킹 완료.
좋은 건가? 좋은 건가?
누가 나 불렀어?
Personne ne chasse à mon regard.
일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점수 영 대 삼. 공수 변경. 경기를 시작합니다. 전투 일. 화물을 호위하십시오.
여기 저기야. 제가 보고 있어요. 자오비.
내가 됐네. 핵 완료. 다음에 봐.
¿Me extrañaste? 전부 처형하고.
자보기.
다시 한번 시도해볼까? Tengo que irme.
아파 보이는데?
아, 예술. 안녕. 아, 별로 재밌는 파티도 아니었어.
진짜 게임 못한다. 게 못한다. 게임 진짜 못하네. 와 진짜 못해. 이게 사람인가? 왜 이렇게 게임을 못하지? 진짜 못한다. 신기하다. 게임 개 못한다.
남았어요.
일부러 그러는 건가 진짜. 개 못해 개 못해.
아직은 포기할 생각 없어.
어떻게 이렇게 못하 진짜. 개 못해 게임 개 못해. 진짜 게임 못한다.
백.
개 못한다. 게임 진짜 못하네. 와 진짜 못해. 이게 사람인가? 왜 이렇게 게임을 못하지? 진짜 못한다. 신기하다. 게임 개 못한다.
내가 됐네.
일부러 그러는 건가 진짜. 개 못해 개 못해.
영웅님, 일어나세요.
어떻게 이렇게 못하 진짜. 개 못해 게임 개 못해. 게임 개 못해.
아직 임무가 남아있습니다.
게임 개 못해.
살 것 같아.
진짜 게임 못한다. 개 못한다. 게임 진짜 못하네. 와 진짜 못해.
함께 헤쳐나가는
이게 사람인가? 왜 이렇게 게임을 못하지? 진짜 못한다. 신기하다. 게임 개 못한다. 일부러 그러는 건가 진짜 개 못해 개 못해. 어떻게 이렇게 못하 진짜 개 못해 게임 개 못해 진짜 게임 못해. 진짜 게임 못해.